예, 안녕하세요. 저는 김앤장 법률사무소의 신정훈 미국 변호사입니다. 저는 글로벌 수입 규제 현황과 대응 방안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뭐 최근 무역 규제 동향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어, 더블유티오 출범 이후에 사백칠십일 건, 어, 전 세계에서 이제 두 번째로 가장 많은 어, 반덤핑 조치를 이제 피소를 당한 이제 국가입니다. 그래서 현재 어, 한국 기업을 대상으로 어, 저, 어, 조사 진행 중이거나 어, 규제 중인 조치가 이백십 건에 이르고, 어, 지금 미국이 그중, 그, 그 중에서 서른네 건을 이제, 어, 조사 진행 중인, 어, 그런 상황입니다. 어, 무역구제 조치는 보통 삼, 반덤핑 상계관세, 세이프가드 세 가지가 있고, 그 중에서 이제 반덤핑 관세 조치가 압도적으로, 어, 비율이 높습니다. 최근에는, 어, 뭐 전통적으로 철강이나 이제 화학 분야에서 담배나 뭐 타이어 등 이렇게, 어, 좀 더 소비재 분야로 그 부-, 제품이 영역이 좀 확대되고 있는 그런 추세에 있고, 또 에이에프에이, 어, 뒤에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만 피엠에스와 같은, 어, 좀 다양한 조사 기법들이 활용되고 좀 더 복잡해지는 이슈들이 좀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아, 덤핑률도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또한 이제 미국이나 이유 같은 나라뿐만 아니라 뭐 인도, 뭐 베트남 이런 신흥국에서도 반덤핑 조사 개시 건수가 점점 늘어가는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어, 반덤핑 관세 조치의 효과 및 특징은 왜 이렇게 반덤핑 관세 조치, 어, 무역규제 조치가 활용이 많이 되고 있느냐. 또 제한적이고 차별적인 추가 관세가 부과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광범위하지 않고 타겟을 딱 정해서 원하는 그런 분야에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또 그런 제도이고, 그 다음에 다른 이제 방법에 비해서 부과가 용이하다. 다른 방법이라면 이제 예를 들어 세이프가드나 상계관세에 비해서는 어, 또 이게 그 보복 조치, 세이프가드는 이제 보복, 상대국이 보복을 할 수 있는 보복 보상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만은 반덤핑 조치는 그러한, 어, 의무가 없고, 기본적으로 더블유티오에 이제 규정이 되어 있고 각국이 법제화되어 있는 그리고 다양한 나라들이 많이 활용하고 있는 합법적인 조치입니다. 또 상계관세에 비해서는 이제 국가 국가 간 그런 조치가 아니기 때문에 국가가 어떤 특정 국을 상대로, 아니, 특정 기업을 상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정무적인 그 부담도 좀 적은 편이고, 또 짧은 시간 내에 또 많은 자료를 제출해야 되는 그런 이제 수-, 수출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이 되고, 또 수입자, 어, 구-, 수입 국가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절차적으로 또 산업을 이제 피해를 보전하는, 어, 수입 규제를 할 수 있는 조치, 그 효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조치를 취하지 않더라도 조사 개시하는 것만으로도 수입이 이제 급감하는 그런 chilling effect 효과도 있고, 또 보통 이제 조치의 기간이 SAFE 같은 경우에는 뭐 사 년, 육 년 그 정도의 제한이 있는데, 어, 반덤핑 같은 경우에 보통 기본이 십 년에서 뭐 십칠 년, 이십 년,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이상도 부과를 하는 굉장히 장기간 이제 조치를 취할 수 있다라는 측면이, 어, 이, 이 조치가 기업들로 하여금 많이 사용하게 되는 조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어, 대응 비용 자체가 이제 많이 들기 때문에, 어, 이제 실제로 덤핑을 하지 않더라도 기업들이 아, 이거는 뭐 시장을 그냥 포기하는 게 더 낫겠다, 이렇게, 어, 대응을 포기하는 경우에는 이제 그 자체로서 굉장히 이제 수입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비즈니스 tactic으로서 많이 지금 활용되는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 뭐 잘 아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조금 더 최근 얘기로 들어오면은 최근에 트렌드는 이제 중국을 타겟으로 하는 무역 구제 조치. 어, 이제 트렌드는 더블유티오 체제가 이제 분쟁 해결 절차가 이제 좀 무력화되면서 더블유티오 규정을 좀 넘나드는, 어, 규정에 좀 불합치되는 그런 조치들이 늘어나고 있고, 또 중국을 좀 견제하기 위한 그런 조치들, 기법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미국의 대중 이제 에이디 씨비디 조치를 보면 이천십오 년부터 사실 이제 시작된 트렌드인데, 특별 시장 상황 또는 이제 불리한 가용 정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 시장 상황이라 하면은 내수 가격이 이제 왜곡되어 있다. 아, 그래서 왜곡, 외수 가격을 부인하고, 어, 자체적으로 나름대로, 어, 그 가용한 자료를 쓰게 되는데, 아무래도 가용한 자료는, 어, 수-, 수입자들, 어, 제소, 제소국한테 유리한 자료를 이제 사용을 해서 덤핑률이 이제 올라가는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뭐 데드라인을 좀 어긴다든지 또 무리한 뭐 자료 요청을 해서 좀 자료의 이제 뭐 불합치성, 결함을 이제 유도를 해서 그런 부분들을, 어, 부인을 하고 자료를 부인하고 또 가용한 자료를 사용하는 그런 기법들을 이천십오 년부터 법제화 좀 법을, 법령을 강화해서 그러한 조치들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어, 더블유티오 이제 분쟁까지 갈 정도의 이런 이슈가 되었었고, 사실은 이게 중국을 타겟으로 하는 조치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어, 실제 그런 것 정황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 어, 시행을 직접 보면은 한국이 실제로 이 조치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전히 비시장 경제 국가로 미국은, 어, 중국을 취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중국으로에 대한 조치는, 어, 굉장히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관세가 높게 부과가 되고 책정이 되는 경우가 많, 많습니다.
그 이유 같은 경우에도 심각한 시장 왜곡이라는 개념을 도입을 이천십칠 년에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국영기업이 어, 시장을 장악한다든지 가격 비용에 대해서 국가가 개입한다든지 또는 뭐 낮은 급여, 금융 왜곡 여러 가지 그러한 어, 거시경제적인 왜곡 상황을 덤-, 덤핑 조치에 반영을 해서 덤핑률을 올리는 뭐 금방 말씀드린 그런 요소들이 사실 중국의 어떤 상황을 어, 정확하게 어떻게 보면 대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우리나라한테는 이유는 그런 이걸 적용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어, 저희가, 어, 항상 그 이유에 이제 덤핑 대응을 할 때는 유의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반덤핑 조사 개시 건수를 트렌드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 년도까지 이제, 어, 이게 더블유티오 통계인데요. 어, 삼백사십구 건, 전 세계에 이제 조, 조사 개시된 게 삼백사십구 건, 역대 이제 두 번째로, 어, 많은 조사 개시 건수입니다. 그리고 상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오 건, 어, 역대 뭐 최고 지금, 어, 치를 갱신을 했고, 이천이십 년도 얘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아직 통계가 정확히 나와 있지 않, 않습니다만 조금 이제 소강 상태에 있다, 이제 이런 분위기는 있습니다만은 여전히, 어, 이 조치가 늘어난 추세는, 어, 유효한 것으로 보여지고, 상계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어, 총 전 세계 오십오 건 중에서 서른 건을 이제 조사 개시를 했고, 상당 부분 우리나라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보면은 이유 같은 경우에는 조치 건수가 이렇게 급증하지는 않고 있는데, 어, 미국이, 어, 이 조치를 가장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예, 예를 들어서 인도 같은 이제 약간 신흥국이, 어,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했습니다만은 최근에 아마 코로나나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타개하기 위해서 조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예, 시사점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사실 트럼프는 공화당이었죠. 트럼프, 어, 정권 때보다도 사실 민주당이 집권을 했던 시절에 무역구제 조치는 더 많았고, 또 무역구제 법령이라든지 기법들이 강화되는 추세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선 지 이제 칠 개월 됐는데, 앞으로 이러한 트렌드가, 어, 무역구제 조치의 강화와, 어, 어, 활용도가 높아지는 그런 트렌드가 지속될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또 이제 과거에는 더블유티오 체제를 통해서 이러한 다자규범으로 이제 어떤 check and balance를 가져갔다면 이러한, 어, 이제 견제와 균형이 좀 어려워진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어, 중, 아까 말씀드린 중국을 타겟으로 하고, 어, 이제 정책이 많이 펼쳐질 텐데, 한국이 그래도 주변국 또는 한국도 이제 어떤 뭐 저희가 두 번째 타겟이고 하다 보면 한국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경제가 아주 저점을 찍을 때에는 오히려 이제 기업들이 이러한 뭐 이러한 뭐 그 제소하는 것 자체도 상당히, 어, 리소스가 많이 투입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좀, 어, 적극적으로 못하다가 좀 회복, 회복 국면에 들어서는 지금 현재 시점입니다.
어, 그런 시점에서 오히려 제소 건수가 좀 많이 늘어나는 그런 과거 경향을 많이 보여왔습니다. 이런 부분도 저희 유의해야 될 것 같고요. 또 뭐 개도국에 대해서 어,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추세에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예. 아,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더블유티오 분위기를 한번 잠깐 좀, 어, 굉장히 좀 재미있는 사건이 있어서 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구월 어, 이번 달 초에 나온 결, 어, 분쟁인데요. 미국하고 중국의 이제 더블유티오 태양광 세이프가드 분쟁 결과입니다. 어, 이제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이제 태양광 패널이나 기타 제품들에 대해서 세이프가드를 이제 건 사건인데, 어, 중국이 어, 제소를 했고, 처음에 제소를 중국이 저, 어, 어, 제소했을 때만 해도 이 사건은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동, 동일하게 사실 제소를 했지만 지금 이제 분쟁을 진행 단계에 있고, 어, 미국이 굉장히 잘못했다. 어, 이거 세이프가드를 사용한 것은 어, 아마 결과적으로 미국이 패소할 것으로 생각한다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았습니다. 한 이 년 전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뚜껑을 열어보니까 미국이 네 가지 이슈에 대해서 다 승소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세이프가드에서 좀 조치를 취한 나라가 승소하기 어려운 이슈 중에 하나가 예기치 않은 상황의 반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해야지 세이프가드를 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 사실 예기치 않은 상황의 발전에 대해서 어, 더블유티오의 지금까지의 그 판례들은 굉장히 이 요건을, 어, 굉장히 높게 책정을 했고, 어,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그 제, 제소, 그러니까, 어, 이 조치를 취한 나라의 를 패소, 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대부분 많았습니다. 어, 그럼 뭐 자유무역을 좀, 좀, 어, 그런, 어, 자유무역을 촉진하려는, 어, 더블유티오의 어떤 여러 가지 그런 트렌드라든지 철학 이런 것들도 많이 반영이 되어 있고, 세이프가드라는 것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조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엄격하게, 어, 봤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 저는 그래서, 어, 이 네 가지 모든 쟁점에 대해서 미국이 승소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 더블유티오가 상당히 이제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기치 않은 상황의 발전에 대해서 미국이 주장하는 바는 뭐냐면, 중국이 더블유티오 출범 이후에 이렇게 산업 정책을 공격적으로 하고, 뭐 <coughs> 그래서 오 개년 무슨 뭐 발전 계획, 정부의 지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어떤 이 산업을, 어, 육성할지 몰랐다. 그리고 내수의 수요를 초과하는 그런 초과 공급, 글로벌 공급 초과가 발생할 줄 몰랐다. 또 공급 초과의 주요 대상이 미국이고, 미국이 수출을 야기했고, 미국의 어떤 신재생 에너지 지원 프로그램을 중국이 많이 활용을 했다. 그리고 반덤핑 상계관세 가지고 이것을, 어, 조치를 이제, 어, 어떤 규제를 하려고 했는데 이거 다 피해 나간다. 어, 더블유티오 룰 상에 있는 반덤핑 상계관세는 지금 너무 우회가 쉽다. 글로벌 이제 지브이씨 발달이라고 하는데 이제 뭐, 어, 국가를 살짝 옮긴다든지 품목을 살짝 변화시킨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회를 했다. 그래서 세이프가드 외에는 어, 이것을 어, 이러한 규제를 어떤 뭐 조치를 취할 방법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다 예측이 가능한 것이고 과거부터 있었던 왔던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어, 더블유티오 패널은 아, 미국의 생각이 옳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미국은 중국이 더블유티오 룰을 우회한다, 어떻게 보면 약간 치팅한다 라고 주장을 했던 것이고, 더블유티오 패널은 아, 그 말이 맞다 이렇게 인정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논리가 맞다면은 사실 뭐 철강산업, 화학산업 다 이런 것들이 중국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고, 어, 이러한 그 정부의 지원, 그 다음에 수출, 어, 이런 것들이 뭐 또 반도체 상계관세 우회 이런 것들이 중국의 어떤 기본적인 지금까지의 그 비즈니스 모델인데, 이 근본적으로 이 모델을 어, 이제 인정 안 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트렌드로 보여집니다. 그 외에도 뭐 인과관계라든지 다른 요소, 뭐 중국산 이외의 다른 요인들이 산업 피해를 야기했냐고 본, 어, 보지 않는다. 이게 중국산이 야기했다는 거죠. 그리고 중국산 수입이 산업 피해를 야기를 한 것이고, 또 절차적으로 봤을 때 뭐 비밀 정보의 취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미국이 잘못한 게 없다. 그래서 네 가지 쟁점을 다 미국 손을 들어줬습니다. 사실 보통 이제 세, 앞에 이제 그런 그 실체적인 쟁점에서 보통, 어, 한쪽 편을 들어주면, 어, 이제 절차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반대편 쪽을 들어주는, 약간 그 더블유티오 이제 분쟁 절차라는 것이 아주 이제 사법적이지는 않고 여러 가지 상황을 이제 정책적인 부분을 고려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한쪽 편을 이제 일방적으로 드는 경우가 많지가 않은데, 이번 사건은, 어, 그렇게 결, 미국, 완전히 미국이 완전 승소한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패널의 이제 구성을 보시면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뭐 전문 뭐 판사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주 제네바 이제 우루과이 대사, 우루과이 국적의 사람이고 한 명은, 또 한 명은 이제 페루 국적의 이제 변호사고, 또 한 명은 이제 바베이도스 이제 국적의 이제 통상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어, 아마 이제 미국하고 중국과의 이런 분쟁에서 중립적인 어떤 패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고, 좀 굉장히 독특하게도 세 명 다 이제 Spanish, 어, 그러니까 그 스페인어 스페인 계열의 그런, 어, 그, 어, 그 패널을 구성을 했는데, 이 패널의 판단은 아마 과거였으면 상당히 중국 편으로 갔을 텐데 이제는 완전히 미국 편으로 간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뭐 내용적으로 보면 다, 어, 어떤 법리적인 관점에서 그렇게 판단을 했지만, 어, 이, 어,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러한 좀 분위기가 있다. 그리고, 어, 더블유티오에서 이제, 어, 무역구제 제도를 보는 순수 이제 자유무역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어, 또 공정무역이나 어떤 그 미국이 얘기하는 그런 보호무역적인 관점에서 보는 경향이 좀 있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한국 기업들의 배, 대응 방향입니다. 물론 뭐, 어, 여러 가지 잘 대응하시는 기업들도 계시고 뭐 무역구제 조치를 어, 아직 뭐 경험하지 않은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가 봤을 때에는 어, 과거 트렌드보다는 좀, 과거 대응보다 조금 더 선제적으로 저희가 대응할 필요가 있겠다. 물론 이제 가격을 너무 싸게 파는 그런 부분, 가격을 조절하는 부분도 저희가 어, 유의를 해야겠지만, 어, 애초에 이제 미국의 어떤, 특히 이제 미국의 관점에서 좀 보겠습니다. 유, 미국이 이제 그 산업 피해를 판단할 때 보면은 인과관계 유무를 중점적으로 보고 또 미국 내 시장, 시장 참여자들의 의견을 굉장히 적극 고려를 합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이제 뭐 어떤 그 저희가 기업들이 갖고 있는 자료라든지 언론 보도 자료라든지 이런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홍보 자료 이런 것들을 보고 또 판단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미국에 수출을 할 경우에는 뭐 어느 나라에 수출하든지 간에 상대국 정부 또는 상대국 기업 또는 이해관계자의 상황이 어떤지를 좀 상당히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 어, 저희가 어, 가격을 어, 굉장히 저렴하게 팔고 시장 점유율을 늘리고 하는 것도 이제 중요하지만 당연히 그렇게 해, 해야 되겠지만 그런 과정에서 이제 상대국에서 이해관계자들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부분들을 상당히 저희가 고려를 해야 되고, 또 가격 이외의 요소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가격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가격 이외의 요소들에 대해서 사실 우리가 경쟁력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어, 마케팅 전략이라든지 아니면 내부 자료라든지 뭐 홍보를 할 때 그러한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하게 되면 선제적으로 어떤 어, 이런 조치가 취해지는 것도 좀 예방을 할 수가 있고, 조치가 이제, 어, 실제로 취해지더라도 어떤 조사가 개시되더라도 좀 효율적으로 성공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요소들이다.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시간이 짧으니까 뭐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어, 사실 뭐 중요한 입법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운의 포트만 이제 무역구제 법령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아직 이제 시행은 되지는 않은 상황인데, 어, 이제 이 오하이오주에 이제 그에서 발의가 된, 어, 법령이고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운, 셔로드 브라운이라는 이제 오하이오주의 민주당 이 상원의원은 어, 이제 우리나라 이제 삼성 옛날에 이제 세탁기건, 음, 세탁기가 이제 상계관세, 그 다음에 반덤핑, 세이프가드 다 지금 저희가 어, 조치를 취했고, 저희가 분쟁을까지 가서 이제 굉장히 크게, 어, 양국 간 통상 분쟁이 됐던 그런 제품이고, 이제 그 상대 기업은 이제 월풀이라는 기업이고, 그 월풀이 오하이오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영향을 이제 받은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이 이제 브라운이라는 그 또 오하이오주에는 뭐 철강 회사들도 굉장히 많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그 이해관계자들이 발의를 한 것이라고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내용 및 영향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무역구제 조치를 굉장히 강화하는 조치이고, 어, 덤핑 마진 계산 시에 조사 당국이 정상 가격 산정에서 제외할 수 있는 그런 거래를 추가한다. 그러니까, 어, 저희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수출을 뭐 백 원에 하더라도 내수 가격을 이제, 어, 사실은 이제 이백 원에 팔지 않고 이제 백 원에 좀 싸게 팔아서, 어, 내수 가격과 이제 정상 가격의 비교를 통해서 좀 저희가 덤핑률을 관리하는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미국이 이제 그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 너희가 덤핑률을 이제 백 원, 덤핑을 백 원, 수출을 백 원에 했으면은 내수에 백 원을 이제 판매를 할 때에는 어떤 물량을 좀 많이 해서 실제로 이제 믿을 수 있는 그러한, 어, 내수 가격을, 어, 그 실제로 이제 그런 가격, 가격만 사용하겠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덤핑을 해놓고선 내수에서 이제 좀 저렴하게 조금 소량으로 팔아서 이제 덤핑률을 인위적으로 조정하는 그러한 사례를 막겠다라는 그런 그 법령입니다. 그래서 뭐 기술적인 부분이라서 뭐 자세히 설명 안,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저희가 우리나라 이제 여러 가지 그 덤핑을 관리하는 데서 상당히 제약 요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또 연속적인 조사 개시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어, 조치를 취한다. 이거는 아까 말씀 세탁기 사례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세탁기 건에 보면은 저희가 한국산을 수출했을 때 조치를 취하니 저희가 멕시코로 이제 옮기고 또 뭐 조치를 취하니 베트남으로 옮기든지 뭐 이렇게 country hopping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렇게 국가를 이제 옮겨가면서 이제 뭐 그거는 사실은, 어, 법령 위반은 아닙니다. 그건 어디까지나 저희가 여러 가지 그, 어, 여러 나라에서 원산지구, 원산지만 다른, 그러니까 우회가 아니라 실제로 이제 베트남산, 실제로 베-, 멕시코산을 수출을 하는 것이 전혀 이제 불법성이 없었는데, 이렇게 이제 한 나라가, 어, 한 글로벌 기업이 그렇게 선, 생산지를 변경하는 거에 대해서 조치를 이제 취하겠다. 이제 변경할 경우에는, 어, 굉장히 조사를 간소화하고, 어, 산업 피해는 무조건 있는 것으로 전제하겠다라는 그러한 이제, 어, 제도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러는, 어, 산업 피해 판단에 있어서 더블유티오 협정에는, 어, 반드시, 아, 어, 개별 조사를 해야 되고, 포지티브, 어, evidence, 그러니까 정확한, 어, 정확한 어떤, 어, 그, 어, 어떤 조사 결과 또는 증빙 자료에 따라서 판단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건 이렇게 조사 country hopping이 발생할 경우에는 그냥 산업 피해가 있는 것으로 전제하겠다라는 건 사실 더블유티오 협정 위반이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법령이, 어, 지금 추진이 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대중 견제책으로 이제 일환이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고, 또 상하 하원이 이제 그 브라운하고 포트먼이 다 이제 민주당, 공화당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큰 어려움 없이 통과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예상 시점은 한 육 개월 이, 이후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은 뭐 저희가 이제 시작에 이제 불과한 것이고, 이런 종류의, 어, 반덤핑 조치를 강화하는 여러 가지 법령들이 향후에, 어, 많이, 어, 이제 그 입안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희가 어, 아직까지는 이제 초기 단계에 있고 어, 이러한 그 법령의 어, 저희가 동향들을 계속적으로 좀 어, 저희가 모니터링 할, 우리나라 기업들이 모니터링 할 필요가 있고 선제적으로 어, 이해관계인으로서 이 법령에 대해서 의견도 내고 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할 것 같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이제 좀 법령에 대해서 좀 상세히 좀 분석을 해놨는데요. 이 부분은 좀 지금 설명드리기는 좀 시간이 부족한 것 같고, 질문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어, 이 자료를 저희 홈페이지에 올려드릴 테니까 어, 보시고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어, 질의 주시면 저희가 또 추가로 답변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